유형 칠 번입니다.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진 경우에 접선의 방정식. 자, 곡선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자, 밖에 한 점이 주어져 있고 이 점을 지나는 이런 접선의 방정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식이 에프엑스일 때, 자, 저희가 해야 될 것은 첫 번째, 접점을 정합니다. 대신 어, 실제 이 점의 좌표를 몰라요. 그래서 t, 에프티로 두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식에 x자리에 t를 넣은 것이 어, y좌표라고 두고요. 그리고 도함수를 구하겠죠. f'x를 구해서 t를 집어넣은 f't가 기울기입니다. 그럼 접선의 방정식을 y는 자, 기울기 f't, 자, 접점 x t 플러스 에프티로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지나는 점, 요 점을 a, b라고 했을 때 이 점을 이제 xy 자리에 집어넣고 최종적으로 t 값을 구하시고요. 요 t 값을 다시 어디다가 요식, 요 자리, 그리고 여기다 넣어주시면 접선의 방정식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삼백칠십육 번에 영 콤마 일에서 곡선의 그은 접선의 y절편. 자, 접선의 방정식을 찾을게요. 접점은 t, 자, 요 식의 x자리에 t를 넣은 t 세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삼이 접선의 방정, 접점이고요. 자, 기울기는 자, 도함수를 구하고 여기에 t를 집어넣은, 그러니까 f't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이제 접점과 기울기를 정했으니까 접선의 방정식 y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t 플러스 t 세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삼이 돼요. 자, 얘가 어떤 점을 지난다고요? 영 콤마 일을 지나니까 이걸 넣는 겁니다. x에 영, y에 일. 자, 여기 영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t만 남죠. 자, 분배 법칙을 해주시면, 자, 일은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플러스 t 되고요. 자, 플러스 t 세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삼인데, 자, t, t 없어집니다. 그죠? 자, 얘를 둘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이죠. 자, 그리고 자, 넘겨줍시다. 얘를 일을 우변으로, 얘를 좌변으로. 그럼 이 티 세제곱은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가 되죠. 그러니까 t 세제곱은 일이니까 t가 일이 됩니다. 자, 구한 어, 이 t 값을 집어넣습니다. 여기다가. 자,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이 y는 자, 삼 마이너스 일은 이죠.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자, 일, 일 플러스 삼입니다. 그죠? 없어지죠. 삼만 남겠네요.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최종적으로 접선의 방정식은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y절편이 얼마라고요? 일이죠. 답이 일이 되겠네요. 자, 삼백칠십구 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영, a에서 곡선의 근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자, 접점을 정해야죠. 접점은 t, 자, 이 식의 x자리에 t를 넣은 사분의 일 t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자, 그리고 기울기 도함수가 y'이 자, 이 빠져나가고 이분의 일 x가 돼요. 그러면 기울기는 이분의 일 t가 되겠죠. 자, 이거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이분의 일 t가 됩니다. <coughs> 자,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접선이 서로 수직이라는 얘기는 여기서 그은 접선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어, 여기서 껐다 이런 접선 이런 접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직이라는 거죠. 수직. 그러니까 접점이 지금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접점이 두 개. 이 접점의 좌표를 x좌표를 티원과 티투라고 둘게요. 그러면 기울기가 이분의 일 t인데 이분의 일 티원과 이분의 일 티투가 되죠. 수직이라 했습니다. 곱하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요. 자, 양변에 사를 곱하면 티원 곱하기 티투는 자, 마이너스 사라는 거죠. 자, 이제 접선의 방정식도 완성해 봅시다. 자, y는 자, 기울기 이분의 일 티 x 마이너스 t 플러스 사분의 일 티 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자, 얘가 어떤 점을 지난다고요? 영, a를 지난다 그랬죠. 자, x에 영, y에 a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a는 자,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제곱 플러스 사분의 일 t제곱 플러스 일이죠. 자, 사를 다 곱해주면 사에이는 마이너스 이티제곱 플러스 t제곱 플러스 사가 되고요. 자, 넘겨주십시다. 얘를 다 정리해서 넘겨주시면 식이, 자, 요 부분이 마이너스 t제곱이죠. 넘겨주면 t제곱 플러스 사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 돼요. 그러니까 t제곱 어, 플러스 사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바로 티원과 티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자, 이 차 계수분의 상수항입니다. 그죠? 요게 바로 두 근의 티원 곱하기 티투가 되죠. 근데 티원 곱하기 티투가 마이너스 사라고 우리가 찾아놨습니다. 그죠? 그러면 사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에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고 a는 최종적으로 영이 되겠죠.